국민동의청원 자꾸 올라와서 동의하라는데 이게 진짜 효과가 있냐고 의심이 생깁니다. 그래서 제가 알아보니 효과가 있습니다. 효과가 큽니다. 국민이 한 가지 법안을 내고 삼십 일 내에 오만 명이 모이면 국회의원이 법을 발의한 것과 똑같은 효과를 냅니다. 관련 영상을 공유하겠습니다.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 탄핵안이 발의됐습니다. 탄핵안을 발의한 건 국회의원이 아닌 다수의 시민으로 확인됐습니다. 문대행 탄핵안은 지난 삼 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 회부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 시민이 올린 국회 청원이 시작이었습니다. 청원을 올린 이모 씨는 문형배 판사 재판 과정이 다소 편향적임, 전 국민이 느끼는 바 같음이라며 국민의 소리를 귀담아 듣지 않고 멋대로 해석하거나 법을 개정해 판사 임의대로 재판함이라고 청원 취지를 밝혔습니다. 국회 청원은 의원 소개청원과 국민 동의청원이 있는데 국민 동의청원은 삼십 일 동안 국민 오만 명 동의를 받으면 국회의원 발의한 것 같은 효력을 지닌 사실상 의안이 됩니다. 지난달 말일 올라온 이 국민동의청원은 단 하루 만인 이월 첫날 오만 명을 채웠습니다. 오만 명이 채워졌는데도 동의자 수는 계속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문대행 탄핵안은 현재 법사위로 넘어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법사위 전체 회의와 법사위 산하 청원심사소위원회 심사를 통과하면 본회의장에 올라가거나 폐기됩니다. 청원소위는 민주당 김용민, 박범계, 박지원, 서영교 의원과 국민의힘 박준태, 조배숙 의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의안이 올라가면 헌재 법사위에 올라가서 심사를 통과하면 본회의장에 올라가거나 혹은 폐기됩니다. 헌재 법사위란 헌법재판소 법제사법위원회입니다. 법사위는 법무부, 법제처, 감사원, 헌법재판소 및 탄핵소추 등에 관한 업무를 하는 곳입니다. 이렇게 의안이 올라와서 법사위에서 본회의장에 올라가서 폐기되더라도 이것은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국민의 뜻이 전달이 되고 국회의원들은 국민의 뜻이 있는 곳에 눈길이 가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신앙이나 이념이 없는 대부분의 국회의원들은 인기 많은 일에 관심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이런 국민동의 청원이 눈에 띌 때 꼭 해야 하는 것이라 생각이 되면 꼭 동의해 주시고 주변에 홍보해 주세요. 대한민국을 지킵시다.